오늘 마가복음 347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그 구원을 설명하니까 예수님이 지금 나는 말에 가서 이제 채찍질 당하고 희롱받고 난 죽임 당하고 살 거야 하면은 이제 우리 같으면 와, 큰일 났다. 내가 저런 분을 모셨다니. 야, 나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왜? 스승이니까. 근데 이럴 때 반응이 참 신기합니다. 사실 또 신기하진 않아요. 왜요? 이게 우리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그분께 선생님, 뭐예요? 믿음이 없죠. 믿음이 없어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자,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간다는 데에서는 관심이 없어요. 그걸 들어도 관심 없으니까 그게 들어오지 않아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뭐예요? 야고보와 요한, 제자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구하는 것을, 야, 지금 예수님께서는 지금 고난과 십자가를 말씀하시는데 야고보와 요한은 우리가 구하는 것을 당신께서 우리에게 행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런 썩을 놈 있나? <laughs> 그렇잖아요. 내가 스승이에요. 내가 아버지예요. 내가 이제 십자가 지러 가거든. 난 죽어. 거기서 난 넘겨줘. 나는 못 박혀. 했는데 자녀가 아버지, 나 지금 오락기 필요해요. 오락기. 이런 불효자가 어디 있어요. 제자가 관심이 없어요. 누구한테? 선생님에게. 예수님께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이것이 과연 이들의 둘의 생각일까요? 아니에요. 오늘날도 구원을 그렇게 이해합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구원은 이런 식이에요. 딴 게 아니라 내가 좀 어떤 위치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나옵니다. 다음에 내일 합니다. 그 구하는 게 뭐 땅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구하는 게 또 집을 구하는 것도 아니에요. 왜요? 그 정도 해결됐어요. 그 정도는요. 구하는 게 저 멀리 있는 건 아니에요. 세속적이지도 않아요. 뭘 구하느냐? 내가 종교에 있으니까 종교에서 뭘 구합니까? 뻔한 종교에서는요 올라가는 거예요. 위치예요. 명예예요. 목사 되는 거예요. 전도사 되는 거예요. 장로 되는 거예요.
요것이 사실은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오늘날 우리들이 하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 와서 내가 뭘 충성할까 헌신할까가 아니고요. 내가 여기서 다른 사람을 관리하고 내가 어떤 위치를 얻어가지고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일인 것처럼 착각합니다. 물론 우리는 그래요. 난 그런 생각 안 하는데요. 그런데 그 일도 안 되는 그럴 정도면 하고 말하지만 우리의 내면 세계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내면은요, 내가 이 정도 헌신했으니까 이런 보상이 있지 않아야 될까요? 라고 우리는 우리가 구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요구합니다. 전혀 다른 세계예요. 예수님의 세계는 하나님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세계를 말하고, 여기는 지금 같은 기독교인데 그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받는 세계를 말합니다. 심지어 이것도 좀 좋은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뭐예요? 대부분은 예수님께 나와서 뭘 구합니까? 땅을 구하고 집을 구하고 아내를 구하고 자식을 구하고 뭐예요? 심지어 세상을 또 구해요. 심지어요. 그리고 그것을 구원으로 이해합니다. 내가 이제 구원받았죠? 나 이제 이거를 구합니다. 하고 뭡니까? 하고 예수님을 메시아로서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나의 메시아라면, 나의 구원자라면 당연한 게 아니야라고 가서 부르짖는 거예요. 그 부르짖음이 대한민국의 모든 기도원과 모든 교회 차가지고 우리 아들 직장 들어가야 되고, 우리 아들 수능에서 좋은 데 가야 되고, 내가 이런 문제 있는데 이거를 해결해 주셔야 되고 하고, 하나님께 애정보다는 자기 원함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생각과 일치가 안 되고요. 분리돼 있어요. 그래서 자기 뜻이 안 되면 드디어 돌아섭니다. 제 중3 때 저녁마다 우리는 저녁이 끝나면 한 성도님이 목사님 가가지고 막 집사 안 시켜준다고. 그러니까 그 당시 우리 사모님이 3년을 철회하십니다. 당시 우리 교회가 아주 좋은 교회는 아니에요. 그래도 중간은 넘는 교회예요. 제가 그때 건너왔기 때문에. 중간 넘는 교회인데 세상에 그렇게 집사 안 시켜준다고 막 땡깡 부리는 거예요. 아, 그래 나중에 이제 내 친구가 강창신이가 중3 때인데 키가 170 몇이었어요. 키 컸어요. 주먹으로 그냥 교회 앞에서 마구처럼 빡 그 집사를 못 봐 죽게 되죠. 교회를 왔으면 말씀대로 사는 걸 배우고 세상을 배워야 되는데 우리 인간은 참 타락해가지고 집사 자리 달라 그러고 장로 자리 달라 그러고 또 어떤 세례 받게 해달라고 또 세례 받게 해달라고 그러고 이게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교회가 아닌 거예요. 왜? 난 와서 여기서 시간 들이고 돈 들인다 그거예요. 쉽게 말하면 교회가 하나의 자기 투자처. 내가 돈 들이고 헌신을 하는데 왜 안 하는 거예요? 거기 위에 하나님은, 목사님은. 답이 없어요. 그리고 또 나중에 장로님들도 목사님하고 막 핀트가 안 맞았어요. 핀트가. 그 장로님 부인한테 가정예배 드리지 마십시오. 사실 진리의 그게요. 가정예배를 사람들이, 지금도 사람들이 가정예배를 좋아해요. 그거 드리면 안 됩니다. 드리지 마세요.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나중에 장로들 3명 있었는데 서로 당합해가지고 교회를 떼어버리면 나가면 그것도 다 꼬셔가지고 천국 갈까요? 하나님이라면 과연 천국에 보낼까요? 그런 거지 같은 놈들을. 인간 쓰레기들이에요. 쓰레기들. 저는 그걸 보고 자랐어요. 어릴 때부터요.
말도 안 돼. 교회가 자기의 입신양면의 어떤 단체예요. 물론 충성합니다. 충성의 장로가 있죠. 하지만 그 충성이 하늘을 향하게 돼야죠. 어떻게 목사님이 가정에 드리지 마십시오 하면 아멘 해야죠. 근데 목사님이 기도를 안 하니까 참 이 세계를 몰라. 우리 하나님 음성 듣는 사람들인데 목사님 참 말씀밖에 모르는 하고 목사님을 완전히 다운시켜가지고 성도들한테서 뭐라 하냐면 목사님이 기도를 안 하셔. 알잖아. 우리 신령한 세계를 안 하나. 하면 우리 음성 듣고 하는 세계를 안 하나. 하고 팔만 들어가지고도요 분리돼 버립니다. 이단이에요. 이단. 왜 이단이냐? 지금 목사님은 교회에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가르치고 저는 매일 아침 예배 때마다 앞자리에 앉아서 막 은혜 받는 사람이에요. 그때 8명 항상 한 번도 안 빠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 뒤에는 어른들이 목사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리고 목사님을 디스하고 그러니 사모님이 밤마다 울지 않을 수 있겠나요? 저는 교회 잠을 많이 잤어요. 밤마다 우는 거예요. 사모님이. 울지 않을 수 있나요? 그때는 제가 짚어내면 몰랐죠. 나중에 시간 지나 보니까 이런 악한 놈들 없어요. 정말. 교회 내. 이런 쓰레기들 없어. 똑같은 거 얘기해주면. 예수님께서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고통한다면 빈말이라도 그렇잖아. 빈말이라도 예수님 우리 어떡하죠? 해야 됐잖아요. 근데 거긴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뭐가 있느냐? 자기밖에 관심 없어요. 자기밖에. 내가 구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것을. 교회 와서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신앙. 이걸 기복주의, 기복주의. 이 기복주의 신앙의 국내 총본산이 순복음이에요. 국내 총본산. 이것이 전 세계를 물들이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기독교가 붕괴된 거예요. 기복주의 때문에. 신앙은요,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요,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발 자체가. 신앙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내 말 하나 들었는 게 아니라 전혀 다른 세계예요. 이건 신앙 자체가 아니에요. 이건 기독교가 아니에요. 근데 이 기독교가 지금 전 세계에 꽉 찼어요. 교회에서 대면 예배 꼭 드려야 되나? 집에서 예배 드리지. 다 자기식이에요. 11조 꼭 드려야 되나? 아, 그거 미혹된 거야. 11조 안 드려도 되지. 모든 게 인간적이 됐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없고요. 내가 믿는 거예요. 존재를. 근데 재수없게 그 기독교 된 거예요. 왜 타종교에서 그걸 기독교에서 하냐? 미추각인들은. 그걸 타종교에서 하면 괜찮아요. 한 욕 안 먹는데 하나님이 세운 기독교 내에서 지금 예수님 밑에서 그걸 하나의 그거예요. 타종교에서 하면은 분리되잖아요. 근데 이걸 기독교 내에서 이걸 해요. 이게 뭐예요? 기독교의 타락이. 기독교 밖에서 하면 뭘 합니까? 그러니까 섞여 있는 거예요, 기독교 내에. 참된 교회와 참된 신자와 같이 섞여 있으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막 기도하는 거예요. 눈물로 3년 동안 하루도 안 빠졌어요. 교회에서 밤을 새세요. 새벽 기도까지 계속 기도하세요. 저는 지금도 그 기도수를 이게 듣고 있어요. 왜냐고요? 그때 우리 교회가 물론 좋은 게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교회가 저를 거듭나게 할 정도의 수준이 있는 교회예요. 나쁜 교회가 아니에요. 제가 거기서 7, 8년을 다닙니다. 저희 성장기에 있는 교회예요. 그 교회 내 주인의 신지도 있지만 아는 게 있는데 그들이 선의 마음, 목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얼마나 아프면 잠을 안 자고 있을 거예요. 3년 동안. 그렇잖아요. 사람이 웬만큼 아프면 얘 다죠. 아이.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잠을 안 자고 있을 거예요. 3년 동안이요. 그러면 그 성도들이 과연 나쁘냐예요. 안 나빠요. 선해요. 착해요. 착한데 하나님께는 고통을 엄청 주는 거예요. 그 착하다가 뭐예요? 그건 인간적으로 착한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엄청 아프게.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천국 갈 수 없어요. 아, 목사 사모님이 하나님이냐? 아니에요, 물론. 하지만 하나님을 따르면 절대 참된 종과 사모님을 아프게 할 수는 없어요. 이유가 뭐냐? 이런 이유 때문에. 나는 지금 십자가에서 죽는 어마어마한 고통, 그것 아닙니까? 지옥을, 형벌을 경험하는 고통도 당하죠. 이런 고통이 말할 수가 없죠. 하나님과 끊어진 고통을 당하죠. 이것 때문에 막 고민하는데, 하나님 뜻 고민하는데 나는 뭐 없나요? 하고 자기를 주장합니다. 이게 오늘날 기복주의가 됐고요. 이게 오늘날 대부분의 신앙이 됐어요. 실제로 또 기도 이루어지면 어떻습니까? 이루어지면 거봐라, 나는 구원받지 않았느냐. 거봐라, 나는 하면서 뭐예요? 그 자랑질이에요, 자랑질. 응답의 자랑질. 오늘날 대부분의 요즘 시대의 부흥의 내용물들이에요. 응답의 자랑질. 내가 원한 게 이루어지는 게 그게 자랑할 일입니까? 사도 바울은 응답이 안 이루어져요. 환상을 따라하고 경기 따라가도 가자마자 붙잡히고 감옥에 갇히는 게 사도 바울이에요. 바울은 그걸 원했을까요? 안 원해요. 바울도. 누가 인간을 원하겠어요? 그것을. 자꾸 애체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우리는 기독교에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기독교에 들어온 이상 크라이스트 교회예요. 예수님의 통치, 예수님의 나의 주인 되심이 목적이 된 겁니다. 그걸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나의 주인 되심을 위해서. 이제는 나는 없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하고 살할 때 뭐예요? 그것도 또 진정한 평안함이 오고 참된 주의 복락이 오는 겁니다. 근데 글로 안 나가고 기독교에서 타종교를 행하니까 지금도 잊을 수가 없는 게, 어떤 분이 정훈 목사님 책을 은혜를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내가 딱 봤는데, 영어를 봤는데 난 모를 때 그 사람을. 이 사람은 기독교가 아니에요. 근데 은혜를 많이 받았다는 거야, 정훈 목사님한테.
팬이요. 이 사람 기독교인이 아닌데. 나중에 혼합주의를 쓰죠. 이 기독교 내에서 기독교 행사를 많이 하죠. 물론 나중에 이제 드러났죠. 우울증과 이렇게 해서 자살 비슷하게 죽었다고 드러났죠. 나중에 많이 드러났는데 그 당시에는 아주 유명할 때예요. 신령하다고 이럴 때고. 이런 기독교 아닌 사람을 이렇게 막 추종할까? 이런 거예요. 우리가 요 대목을 만약에 딱 빼가지고 이렇게 가르치면은요, 그런 줄 알아요. 이게 진리인 줄 알아요. 이게. 우리가 이 성경을 이렇게 쭉 나가는 이유는요, 우리가 성경을 정확히 해석한 제 방법론이에요. 이 글이란 거는요, 이게 빼면은 발췌되면 이게 오해돼 버려요. 우리가 왜 1절부터 2절까지 쭉 나가느냐? 딴 게 아니라 이게 한 군데를 뽑아가지고 다이 골리를 말하면요, 이게 오해돼 버려요. 빼가지고 요나 다이를 말하면 오해돼 버려요. 진리가 이게. 이 진리는요, 쭉 이어보면서 앞뒤 상황 맞아 진리가 들어와야지 이게 되는데, 기독교에서 좋은 걸 빼요. 발췌해요. 또 다른 데 있는 것을 빼요. 발췌해요. 기독교로 포장해버려요. 그러면 그게 기독교로 이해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어려운 거예요. 신앙은 성경이라는 원 스토리를 전체를 그걸 통으로 잘 이해하고서 들어와야 돼요. 그럼 이게 다 와전돼 버립니다. 혼합주의. 혼합주의예요. 기독교 있긴 있어요. 근데 다른 사상들이 막 들어와가지고 만든 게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또 신앙이 뭐예요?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요, 내가 없는 거 원래. 내가 없는 거예요. 나라는 게. 내 뜻이 없고요. 신앙세계는요. 내 감정이 없고요. 내 위치가 없어요. 내가 뭐 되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신앙은 내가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나는 없는 거예요. 신앙세계에서. 어제 기도 제목이 희한한 내용이었죠. 목사님과 전도사님을 주님 안에서 아주 존경하고 사랑하게 해달라고. 희한한 기도 제목입니다. 우상하는 건가? 그건 아니에요. 제가 이 목사님을 섬겼는데 이 목사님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요나단이 다윗 사랑하죠. 원래 그렇게 돼 있어요. 그게. 내 생명처럼 사랑하게 돼요. 하나님의 사람을. 내가 옛날에 아까 그 목사님 8년 동안 말씀 배우면서요. 목사님 얼마나 존경스러운지 몰라요. 그렇게 돼 있대요. 이 신앙생활이라는 게 이게 참 희한한 거예요. 목사님 얼마나 존경하고 교회를 사랑하는지 내가 놀래. 목사님 아프다면 아버지 아프시냐고. 약도 엄청 가져가고요. 죽도 많이 사드리고 결혼기념일 때마다 많이 해드리고 빨간 날마다 해드리고 그 되는 거 이렇게 그렇잖아요. 남자가 남들이 이상하잖아요. 그게 아니래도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굉장히 귀한 거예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가지고 항상 생각나. 과일 먹을 때도 생각나고 그래서 뭐 좋은 거 있으면 막 이거 좋아하실까? 나를 중심으로 살지 않고 이게 바뀌더라고요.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데 난 없는 거예요. 우리 부모가 자녀 키울 때 내가 있나요? 없죠. 원래 옛날에는 내가 없어요. 하물며 세상에서도 지세밖에 없는데 하물며 나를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께 대해서 우리가 하대하는 거죠. 자기를 구하는 것이. 이 순간에 지금 예수님은 어떻게 했을까요? 지금 내가 3년 동안 지금 길렀는데 사랑해줬는데 기껏 받는 대답이 이거예요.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우리는 모든 기도와 그리고 모든 찬양과 말씀이 사실은 진리로 돌아야 되는데 보통 CCM들은 자기 위주죠. 이제 오늘도 내일도 이제 부를 게 있습니다. CCM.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받이 없다 나오죠. 다시 다 CCM들이에요. 이건 기독교 원래 아니에요. 그냥 부르는 거예요. CCM들. 내 위주의 찬양들. 내 위주의 모든 기독교. 그래서 응답을 강조하는 것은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나는 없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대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 남는 겁니다. 그래서 원하는 게 없어져야 돼요. 모든 게 원하는 게. 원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원하는 게. 그리고 하나님이 너무 귀해가지고 뭐예요? 내가 십자가를 지는 뭐예요? 거꾸로 반대로 하나님 때문에 뭐예요? 내 손을 주고 하나님의 소원을 만족시키는 게 이게 뭐 기독교예요. 그래서 요건 나중에 다 바뀌죠. 이 사람들이. 하나님 때문에 다 죽습니다. 이게 기독교예요. 하나님 때문에 죽는 게 기독교예요. 잘못 배우면 안 됩니다. 하나님 때문에 복 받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때문에 죽는 게 기독교예요. 아직 영성 못 얻었는데요. 그래서 죽어요. 그게 기독교예요. 그리고도 손해의식이 없어요. 아, 죽으면 뭐 바꾸겠어요? 돈 뭐 보겠어요? 안 아까워요. 뛰어넘은 거예요. 돈도 목숨도 다 안 아까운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그래서 이제 처음에 신학교 사람들이 교만해져가지고 전부 다 뭡니까? 내가 나중에 목회하면 이게 아주 썩은 거야, 썩은 거야. 신학 자체 잘못된 거야. 출발부터가. 목회하면 내가 몇 명의 이슬람을 인도해가지고 어떻게 되고 그만 연구하고 있어. 설교를 연구하고. 설교 못하면 못하고 안 되면 못하고 안 보면 못하고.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기독교를 만드는 거예요. 대학교 기독교를. 그러니까 뭐 전부 다 따라하는 거예요. 다 따라서 거기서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뭐 되고 되고. 기독교는 자체가 내가 하나님 때문에 어떤 수익을 누리는 게 아니래요. 하나님이 자체가 진리 너무 귀해서 말씀이 너무 귀하니까 뭐예요? 내가 그냥 거기서 죽음조차도 아깝지 않은 게 기독교고 이게 뭐예요? 이게 구원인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